Hi hi 트월킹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침 9시마다 매일 10분 미만 컷으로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돈날개 매달고 출격 완료했습니다. 자, 오늘 시초가 매매할 종목은요, 신시웨이 그리고 한국알콜이란 종목입니다. 시초가 매매란 9시 장 시작하기 전에 특정 종목을 시장가로 미리 매수해두면은 9시 땅 시작하자마자 매수가 되는 방식입니다. 장 시작하자마자 거래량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미리 점쳐놓고 예상해서 들어가는 거죠. 매매 방법론상 단타식으로 치고 빠져나오기 때문에 손절 라인만 확실하게 원칙만 지킨다면은 물려있을 리는 전혀 없고, 승률 또한 승률을 70%에서 80% 이상으로 가져간다면은 매일 누적으로 수익금이 쌓이는 구조입니다. 현재 시각 8시 58분 11월 6일 월요일입니다. 현재 시각 8시 58분. 자, 9시 장 시작하기 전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시장가로 비중을 반절씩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자금은 300만원으로 시작입니다. 300만원으로 시작이고, 신시웨이란 종목과 한국알콜이란 종목을 시초가 매매를 해볼 겁니다. 지금 8시 58분이고요. 1분 15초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미리 시장가로 신시웨이란 종목을 100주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00주요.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자, 100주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한국알콜이라는 종목을 나머지 비중 둬서 이제 나머지 다 들어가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지금 300만원이란 자금을 가지고 반반 비중 나누어서 한국알콜이랑 신시웨이란 종목을 가져갔고요. 이렇게 미리미리 시장가로 매수를 해두면요, 시장가로 매수를 해두면은 9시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 체결이 됩니다. 자동적으로 9시에 보면은 요 금액을 가지고 두 개 종목이 매수가 들어갈 거고요. 지금 20초 남았습니다. VI 발동이 걸리게 되면요, 9시 장 시작하자마자 제가 시장가로 매수했다고 하더라도 9시 장 시작하자마자 VI 발동이 걸린다. 한국알콜 같은 경우는 VI 발동이 걸릴 가능성이 높겠죠. 그런 애들은 바로 매수가 되는 게 아니고 좀 얼추 좀 이제 VI 풀릴 시간을 기다렸다가 매수 체결이 되겠죠. 신시웨이, 자, 신시웨이랑 한국알콜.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장 시작했고요. 지금 시작했습니다. 자, 신시웨이랑 한국알콜입니다. 일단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신시웨이는 바로바로 시초가 때 9%, 8% 상승을 하면서 매수가 됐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신시웨이 매수 체결된 거 확인이 되셨고, 한국알콜까지 확인이 되셨습니다. 오르든 내리든 오르든 내리든 그냥 의미 없습니다. 손절 라인 딱 마이너스 4%만 지키면 돼요. 자, 손절 라인 마이너스 4%만 지키면 되는 거고요. 자, 한국알콜은 시초가로 12,860원에 매수가 됐고, 자, 상승 가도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일단 매수가 된 채로, 자, 시초가 매매는 매수된 채로 오르든 내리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무 의미 없고 딱 하나만 지키세요. 자, 지금 급등 나오죠? 자, 3%. 자, 3% 이상 수익이 나면은 반절 매도예요. 반절 매도. 자, 3% 이상 수익이 나오면은 바로바로 반절 매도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3%가 넘으려고 하니까 매도 준비를 할게요. 매도 준비. 자, 이것만 지키면 돼요. 이것만 지키면 됩니다. 매수된 채로 오르든 내리든 뭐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3% 넘기면은 반절 익절. 5% 뭐 7% 이상 오른다. 4분의 1만 남기고 익절합니다. 자, 마이너스 4% 넘기면은 손절입니다. 실패할 수도 있어요. 실패할 수도 있어요. 하루 딱 두 개 종목까지만 할 거고요. 당연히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약 10분에서 30분 소요되고요. 자, 그냥 매일매일 해서 요 시초가 매매를 매일매일 두 개 종목씩 해가지고 두 개 종목씩 해서 한 달 동안 승률을 한 달 매일매일 해서 승률 70%에서 80%로만 가져가면은 무조건 수익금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이제 영상을 찍다 보니까 3% 넘겼을 때 익절을 못했는데, 자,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요대로 기다려 볼게요. 쭉 기다려 볼게요. 자, 요대로. 자, 일단 한국알콜은 이제 3%가 조금 넘기고 있기 때문에 시장가로 반절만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가 넘깁니다. 반절 익절할게요. 자, 5% 넘기네요. 하겠습니다. 이제 반절. 욕심 부릴 필요 없어요. 원칙만 지키면 됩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원칙만. 매도 체결이 됐고요. 반절. 그리고 이제 5% 넘깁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5%에서 7% 이상 오르면은 4분의 1 물량만 남기고 익절하시면 됩니다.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그냥 남겨갈게요. 남겨갈게요. 지금 일단은 매물대 돌파 시도 중이기 때문에 거래량도 이제 충분히 나와주고 있고, 요때 한 번 두 번 매물대 테스트 한 번 나왔고, 요때도 거래량이 전혀 없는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 이때까지 주가를 주도했던, 가격을 주도했던 세력 이탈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매물대는 굉장히 얇은 걸로 보입니다. 두텁진 않아요, 절대로. 그냥 느긋하게 냅두면 되는 거고요. 자, 신시웨이 같은 종목은 지금 아직 마이너스 4% 5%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냅둬 볼게요. 영 아니다 싶으면 손절할 겁니다. 원칙만 지키면 돼요. 원칙만. 원칙만 지키면 되는 겁니다.
자, 신시웨이 같은 경우도 상장한 지 하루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요때 거래량이 터졌단 말이에요. 요 가격대에 분봉으로 보더라도 요 가격대에서 터지긴 했지만은 요때 매물대를 보세요. 요때 매물대. 요 가격에서 이제 많이 나와졌기 때문에 요 가격을 뚫는 거는 하루밖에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뭐 시가총액도 700억이 안 돼요. 1000억이 안 됩니다. 이런 것도 그냥 손절 라인만 가볍게 지켜준다면은 자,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와줄 수도 있겠죠. 자, 한국알콜은 추가 상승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추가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자, 일단은 요런 식으로 해서 4분의 1 물량만 남기고 한 15주만 남기고, 이게 여러분한테는 큰 돈일지 몰라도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한다면은 충분히 수익금이 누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겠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승률은 그냥 70% 이상만 유지하시면 됩니다. 최대한 승률은 80% 90% 되는 게 좋겠죠, 당연히. 근데 무조건적으로 성공할 수는 없다. 요 원칙만 지킨다면은, 자, 요 원칙만 지키면 됩니다. 플러스 3% 넘기면은 반절 익절하고요. 5%에서 7% 넘기면은 4분의 1 남기고 익절하시면 되는 거고요. 나머지는 그냥 들고 가시면 됩니다. 없는 셈 치고. 나머지 물량은 황금알 물량으로 그냥 쭉 가져가시면 됩니다. 의미 없어요. 자, 마이너스 4% 넘기면은 바로바로 손절이고요. 자, 요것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신시웨이는 아직 지금 손절 라인은 안 왔기 때문에 들고 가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다려 볼게요. 자, 지금은 좀 영상이 좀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한국알콜은 4분의 1 물량 남긴 채로 그대로 들고 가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 6% 넘기고 7% 넘기고 있습니다. 거의. 그냥 들고 가고, 신시웨이도 손절 라인 이탈하는 순간 바로 손절 처리 할 생각입니다. 자, 일단 영상이 너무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요 결과값은 내일 영상에서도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루 10분 미만 컷으로 돈 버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시초가 매매는 아무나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에요. 딱 원칙을 정말 지킬 수 있는 사람만 한다면 무조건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요 방법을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아직 모르고 있어요. 그냥 장중에 뭐 9시부터 10시 뭐 11시 사이에 해가지고 그냥 올라가는 종목 따라잡기 좀 허다하고요. 아침 9시 전에 미리미리 매수를 해서 9시 장 시작하자마자 10분 미만 컷으로 끝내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냥 냅두면 되는 거예요. 그냥 10분 안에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10분 안에 끝나는 거고요. 한국알콜은 지금 7% 넘기고 있습니다. 그냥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한국알콜하고 신시웨이 두 개 종목의 결과값은 내일 영상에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트월킹이었습니다.